꼰대, 참 오래된 단어인데요. 하지만 이 단어처럼 시간이 갈수록 더 많이 회자되는 말도 드물다는 생각입니다. 시간이 갈수록 그 의미가 확장되는 키워드는 언제나 그렇듯 우리 사회 내면의 이유가 있을 겁니다. 이제 꼰대는 구태적 사고를 타인에게 강요하는 사람들을 지칭하는 말로 좀 더 폭넓게 사용됩니다. 오늘은 이를 다룬 영국 Economist지의 기사를 소개드려 볼까 합니다. 제목은 잘난 척하는 늙은이를 뜻하는 한국어. 개인적으로 저는 기사의 내용 전부에 동의가 되는 것은 아니었지만 한국 사회 바탕에 깔린 부분을 비교적 잘 짚었다고 판단합니다. 주변 동료가 당신만큼 일에 헌신하고 있지 않다고 느끼는가? 또는 젊은 동료들에게 패션이나 연애에 관한 원치 않는 조언을 하는가? 그리고 신입사원이 커피를 가져오지 않았을 때 짜증이 나지는 않는가? 조심해라. 당신은 꼰대의 영역에 들어왔다. 한국 젊은이들은 이런 사람들에게 조용히 스스로를 돌아보라고 속으로 외칠 것이다. 당신은 그들로부터 존경을 얻길 원하겠지만 이것이 나이로 당연하게 얻어지는 것은 아니다. 꼰대라는 한국의 단어. 그것은 아랫사람에게 무조건적인 순종을 기대하는 나이든 사람을 의미한다. 꼰대는 빠른 비판을 가하지만 자신의 실수는 인정하지 않는다. 한국인들은 자기애가 강한 상사에서부터 고압적인 아저씨들과 부패한 정치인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한 사람들에게 이 단어를 사용한다. 한국은 나이, 성별, 근무기간 등에 따른 위계가 엄격한 편이다. 한국의 직장인들에게는 회식이나 주말 산행을 거절하는 것도 현실적으로 어렵다. 여성들의 경우 명절에 남성의 도움 없이 시댁에서 요리와 청소를 감당하며 며칠씩을 보낸다. 24살인 박지수 씨는 어머니를 도와야 하지만 남자 형제들은 아무 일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모두가 이것이 정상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에선 모욕적인 말인 꼰대. 그러나 이러한 단어의 사회적 인기는 변화의 징조다. 여전히 계층적 문화가 강한 한국에서 공개적인 반론은 여전히 드물고 주변의 눈총을 받을 수 있다. 저는 윗사람의 말을 존중하고 경청하는 문화 자체는 나쁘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만 꼰대라는 단어가 함의하는 비합리성까지도 존중해주는 건 우리 사회의 건강한 발전에 도움이 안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나 젊은이들은 권위의 의문을 갖기 시작했다. 다시 박씨 이야기. 그녀는 자신보다 나이 많은 친척은 아니지만 남성 동생들에게는 저항한다. 여성들은 이제 남성의 말을 따르라는 압력을 예전보다는 덜 느낀다고 한다. 한국에서는 최근 주 52시간 초과 근로의 법적 제한이 도입되면서 일부 젊은이들은 퇴근 후 술자리에 대해 no라고 말하기 시작했다. 연세대 인류학자인 조한혜정 교수는 한국인들은 이제 개인의 니즈에 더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반면 사회적 인정을 받는 데에는 관심을 덜 기울이는 추세입니다. 라고 말했다. 미국 바사르 대학의 사회학자 문승숙 교수는 젊은이들 사이에서 공유되는 이러한 계층 내 흐름은 그들이 꼰대라 부를 만한 사람들에게 도전할 수 있는 더 큰 힘을 줍니다. 라고 말했다. 그러나 다른 곳에서와 마찬가지로 젊은 한국인들도 불안감을 느낀다.
연세대 사회학자인 이도훈 교수는 그들은 청년으로 성장해 오면서 97년의 IMF 사태와 그 10년 후 불어닥친 글로벌 금융위기 등을 겪었고 이로 인해 근원적인 불안감이 있습니다. 한국의 젊은이들은 훌륭한 교육조차도 안전이나 신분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공포를 경험한 세대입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그들을 사회 질서에 더욱더 반하게 만들고 사회 질서가 그들에게 불리하게 작동한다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라고 말한다. 한국의 진화하는 정치 문화도 영향을 미쳤다. 1980년대 이후 한국에서 민주주의가 진척된 이래 인간의 권리는 동일해야 한다는 보편권에 대한 믿음이 커지고 있다. 이것은 사람들이 기존의 사회적 권위자에 대한 의문을 갖도록 장려했다. 여기에 5년 전 페리가 침몰했을 때 304명이 사망하면서 맹목적인 순종의 위험에 대한 자기 분석도 불러일으켰다. 대부분의 희생자들은 지시를 따른 후 익사한 고등학생이었다. 물론 오래된 관습이 하룻밤새 사라질 것 같지는 않다. 한국의 젊은이들은 지금 계층구조에 더 과감하게 저항하지만 그들이 나이가 든 후에는 어떨까? 지금의 젊은이들 중 상당수는 그들이 꿈꾸는 성공을 이루지 못할 것이다. 그때 그들은 한때 나이에 의해 자동적으로 부여됐던 권위를 열망하지는 않을까? 오늘날의 꼰대 비판자들이 그 자체로 꼰대로 성장하지 않으리라 누가 보장할 수 있는가? 하지만 그때가 올 때 미래의 젊은이들이 그렇게 내버려 둘지는 의문이다. 기사를 보면서 개인적으로 저는 권위란 무엇인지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봅니다. 진정한 권위는 존경에서 나오는 것이 아닐까? 꼰대를 탄생시킨 것은 공정하지 않고 존경할 수 없는 권위. 젊은이들이 말하지만 결국 기성세대가 만들어낸 단어는 아닐까요? 기성세대와 밀레니얼 세대, 그 사이 어디쯤 있는 제가 내린 결론입니다.